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최근에 경기도 화성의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대지 13,000평, 건물 4동에 4,000평의 대형 공장이 화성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화성시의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최근에 등장했다는 것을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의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매매 부동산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의 계획관리지역 내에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토지는 13,000평입니다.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건물은 공장동 3동, 사무동 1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면적은 3,400평, 연면적은 3,900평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320만원, 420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특이사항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공장 A동은 2019년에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G동과 H동, I동은 2024년에 신축을 했습니다. 전력은 1450kW, 450kW가 각각 들어와 있습니다. 주공장 A동의 특징은 길이가 179m, 폭이 50m입니다. 중간에 기둥이 있습니다. 이제 건물 현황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물은 총 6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D동과 E동은 아주 소규모 건물입니다. 주로 A동, G동, H동, I동 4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건물은 주공장 A동입니다. A동의 스펙을 보시겠습니다. 1층입니다. 층고는 14m입니다. 철골조입니다. 2615평입니다. 호이스트 50톤 외 9기와 건물 외부에 겐추리 호이스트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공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규격을 보시겠습니다. 길이가 179m, 아주 깁니다. 폭은 50m입니다. 폭이 50m가 되기 때문에 중앙에 기둥이 있습니다. 1999년에 완전하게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아주 공장 컨디션은 좋습니다. 다음 G동을 보시겠습니다. G동은 4층짜리입니다. 594평입니다. 지금 현재 식당과 사무실, 기숙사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 신축을 했습니다. H동을 보시겠습니다. 2층짜리입니다. 층고는 8m입니다. 면적은 383평이 되겠습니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고 현재는 주행빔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2024년에 신축을 했습니다. I동을 보시겠습니다. 2층짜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층고는 8m입니다. 267평입니다. 주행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024년 신축을 했습니다. D동은 그리고 E동은 소규모 건축물로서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 공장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지정 모양을 보고 있습니다. 공장 전경입니다. 마당이 아주 넓습니다. A동 공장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밖에 겐추리 크레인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A동 공장은 폭이 50m입니다. 따라서 가운데 기둥이 있습니다. 이 기둥을 중심으로 좌측 부분을 보시고 있습니다. 기둥을 중심으로 우측 부분의 내부를 보시고 있습니다. A동 공장 앞에 240평의 가설 건축물이 있습니다. 또 A동 공장 우측에는 770평의 가설 건축물이 있습니다. H와 I동 공장 전경을 보시고 있습니다. 2024년에 신축을 했습니다. HI동 공장 내부를 보시고 있습니다. 2024년에 신축을 했죠. 계속해서 공장 내부를 보시고 있습니다. G동 전경을 보시고 있습니다. G동은 사무실과 식당 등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G동 내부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G동 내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경기도 화성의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사진을 통해서 그 실질을 직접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대형 공장입니다. 토지는 약 13,000평입니다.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목은 공장 용지가 되겠습니다. 건물은 공장동 3동과 사무동 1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면적이 3,400평, 연면적은 3,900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320만원, 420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특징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 주공장 A동은 2019년에 리모델링을 해서 아주 공장 컨디션 좋습니다. G동과 H동, I동 2024년에 신축을 했습니다. 전력은 1450, 450kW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공장 A동의 가장 큰 특징은 길이가 179m, 폭이 50m입니다. 아주 큰 공장이죠. 폭이 50m이기 때문에 중간에 기둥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화성시에 최근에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토지 면적 약 13,000평, 건물 연면적 4동짜리 3,900평의 대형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등장을 했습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팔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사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